어느 날 지리산 깊은 곳의 암자에 두 사람이 찾아왔습니다. 한 사람은 한양에서 소문난 큰 부자 김만석이었고, 다른 한 사람은 그 마을에서 품팔이로 근근히 살아가는 가난한 선비 이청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남저 마당에서 차례를 기다렸습니다. 먼저 도착한 김만석이 고승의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고민이 깊은 듯 김만석과 고승의 대화는 길어졌습니다. 거의 한 시간이 다 되어서야 김만석이 방에서 나왔습니다. 그의 표정은 여전히 무겁고 어두웠습니다. 마당에서 기다리던 이청을 힐끗 쳐다보더니 말없이 암자를 떠났습니다. 이청이 차례가 되어 고승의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고승과의 대화는 단 오 분 만에 끝났습니다.
이제 그만 돌아가시게.
스님은 말에 이청은 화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스님, 이것이 무슨 처사입니까? 먼저 상담했던 부자는 거의 한 시간이나 스님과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어찌하여 단 오 분 만에 내쫓으신단 말입니까? 가난한 사람이라고 이토록 차별하시는 겁니까?
이청의 목소리는 분노로 떨렸습니다. 고승은 잔잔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진정하시게. 그분에게는 들려줄 말이 더 많았기 때문이네.
그렇다면 저에게는 들려줄 말씀이 없다는 뜻입니까?
말실수였다면 용서하겐. 그대는 이미 자신이 가난하다는 것을 알고 있지 않은가?
이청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저는 가난합니다.
고승이 차분히 말을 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부자는 자신의 마음이 가난하다는 것을 전혀 알지 못하고 있었네. 재물은 넘쳐나지만 마음은 텅 비어 있고 권세는 높지만 영혼은 메말라 있다는 것을 말일세. 그래서 그것을 깨우치는데 한 시간이나 걸린 것이네. 그대는 비록 지갑은 가벼우나 마음만큼은 이미 풍요롭지 않은가. 자신의 부족함을 아는 사람은 이미 배움의 절반을 이룬 것이라네.
이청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제야 고승의 말씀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 것 같았습니다.
스님, 죄송합니다. 제가 어리석었습니다.
가게, 그대는 이미 가장 귀한 것을 가지고 있네. 자신의 가난을 아는 마음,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부의 시작이라네.
이청이 암자를 나설 때 그의 걸음은 가벼웠습니다. 비록 주머니는 가벼웠지만 마음만큼은 가득 찼습니다. 반면 김만석은 수레에 가득한 재물을 싣고 돌아갔지만 그의 마음은 여전히 텅 비어 있었습니다. 자신이 진짜 무엇이 부족한지 아직도 깨닫지 못한 채로. 세상에는 두 가지 가난이 있습니다. 지갑의 가난과 마음의 가난. 지갑이 가난한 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니지만 마음이 가난한 줄 모르는 것은 진짜 불행입니다. 자신의 부족함을 아는 사람은 이미 배움의 길에 들어선 것입니다. 하지만 모든 것을 가졌다고 착각하는 사람은 평생 진정한 풍요를 알지 못합니다. 당신은 어떤 가난을 가지고 있습니까? 그리고 그것을 알고 있습니까?